노트북 17인치의 매력을 느끼고 계신가요? 베이직북 16은 가벼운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업무와 학습에 최적화된 노트북입니다. 최신 윈도우 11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사용자에게 매끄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16GB의 넉넉한 램과 512GB의 SSD는 빠른 속도와 충분한 저장 공간을 보장하여 영상 편집이나 인강 수강 시에도 원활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베이직스 브랜드의 신상품으로 가입 시 제공되는 1만원 할인 쿠폰과 포토리뷰 및 한 달 리뷰를 통한 추가 혜택은 소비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어 여러분도 만족할 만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베이직북 16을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